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겨울방학이잖아요. 그래서 겨울방학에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들 4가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일과 시간에 침대로 가지 않는 거예요. 이제 침대에 한번 <laughs> 누우면 몇십 분, 몇 시간은 진짜 금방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침대에서 좀 누워서 쉬고 싶다는 유혹이 있더라도 원칙을 세워가지고 침대에 일과 시간에는 절대 가지 않는 거를 꼭 지키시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침대에 일부러 가지 않으려고 문제집 같은 거 여러 권을 침대에 쌓아두기도 했어요. 두 번째로 과목 밸런스를 잘 조절하세요. 특정 과목이 많이 부족한 경우에 방학 때 공부 계획을 그 과목만 몰빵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말 그거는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과목 성적은 오를지언정 다른 과목 성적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전반적으로는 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전에 공부를 했어도 오랫동안 공부를 안 하면 아예 감이 사라지고 개념도 잊어버리기 때문에 과목 밸런스를 잘 지켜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하루에 최소 두세 과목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과목별로 시간 분배도 현명하게 잘 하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로 강의만 듣지 마세요. 인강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방학 때. 그리고 학원 특강 같은 것도 많이 듣고, 그래서 강의를 듣는 거는 괜찮은데 하루 종일 주구장창 강의만 듣고 그냥 뿌듯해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강의를 들은 경우에는 반드시 복습을 제대로 해주셔야 되고 문제풀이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강의만 일방적으로 보고 있다고 해서 그게 공부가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의 것으로 이제 소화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강의를 들은 경우에는 반드시 복습, 문제풀이를 꼼꼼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체력 관리를 꼭 하세요. 공부도 결국 체력이 좋아야 할 수 있는 <laughs> 것이기 때문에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점점 체력이 바닥나거든요. 그래서 방학 때 최대한 체력을 길러놓으면은 방학은 물론 학기 중에도 이제 공부하는 데 굉장히 긍정적인 <laughs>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체력을 꼭 길러놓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자전거를 탔고 그리고 달리기도 하고 학교 운동장에서 그런 식으로 하루에 20, 30분 정도라도 시간 투자해서 운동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또 집 밖에 나가는 게 아니더라도 홈트 같은 거 유튜브에 영상 찾아봐가지고 그런 거 집에서 따라할 수도 있으니까 시간을 조금 투자해서 꼭 체력 관리를 하시길 바래요. 그게 정말 나중에 도움이 많이 돼요. 다들 후회 없이 알찬 방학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